안녕하세요. 포스포츠입니다. 3월 14일 화요일 새벽 4시 45분 세리에 A AC 밀란 대 셀레르니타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외 유명 예측 사이트들은 어떤 팀의 승리를 예상했는지 저와 함께 사이트 하나 하나 보면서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사이트 풋볼 이탈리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풋볼 이탈리아는 2대0 AC 밀란 승을 예측했습니다. 두 번째 풋볼 프리딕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풋볼 프리딕션은 AC 밀란 승을 예측했습니다. 세 번째 켈라우 살펴보러 가시죠. 켈라우는 2대0 AC 밀란 승을 예측했습니다. 다음 사이트로 넘어가기 전에 광고 보고 가시죠. 저희 카카오톡 스포츠 토론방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확실한 적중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다양한 실베터들의 정보 및 픽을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내 최대 스포츠 토론방 오시는 길은 영상하단 댓글창 링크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포업에 살펴보겠습니다. 포어에은는 2대0 AC 밀란승을 예측했습니다. 다섯 번째 배팅 팁스 살펴볼게요. 배팅 팁스는 2대0 AC 밀란승을 예측했습니다. 마지막 사이트 스포츠키다 살펴볼게요. 스포츠키다는 2대0 AC 밀란승을 예측했습니다. 지금까지 총 6개의 사이트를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해하기 편하게 종합적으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풋볼 이탈리아는 2대0 AC밀란승을 예측 풋볼 프레딕션은 AC밀란승을 예측 켈라온는 2대0 AC밀란승을 예측 포어벳은 2대0 AC밀란승을 예측 배팅팁스도 마찬가지로 2대0 AC밀란승을 예측 스포츠키다는 2대형 AC 밀란승을 예측했습니다. 종합적으로 총 6개의 사이트 중 모든 사이트에서 AC 밀란승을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저희 가족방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조만간 주소 공개 예정이 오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가족방에 입장하시면 해당 정보보다 더 확실하고 승률 높은 정보가 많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